우리 어제 말씀에 3장 1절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로 자녀를 삼게 하신, 우리로 자녀가 되게 하셨다 말씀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그 자녀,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이 말씀하셨죠. 3장 1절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그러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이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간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자녀의 삶은 그 하나님 보여주신 그 사랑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섬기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16절 말씀에도 같은 말씀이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사랑 때문에, 아버지 사랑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자녀의 삶을 사는 것처럼, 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그 우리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알고 또 형제를 사랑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삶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표지가 되죠. 오늘 말씀을 보면 사랑하는 그 삶은 우리가 14절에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들어간 것을 알게 해줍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들어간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랑하는 삶입니다. 또 19절에 보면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한다. 자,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마음이 주 앞에서 굳세다, 이 말은요, 제가 다른 성경을 찾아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지게 한다, 또 하나님 앞에서 평안할 수 있게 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아가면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책망할 것 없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한 마음을 갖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하는 바 모든 것을 받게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의 그런 모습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표지가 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또 주님의 진리 안에 속한 것을 우리로 알게 해주는 그런 중요한 표지가 되죠.
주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세상이 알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죠. 사랑하는 것, 정말로 이 사랑 없는 세상에 정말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또 주님의 백성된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이 땅 가운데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또 섬기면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지 않는 것에 문제가 있는 거죠. 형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아버리고 또 말과 혀로만 사랑하고 아무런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지 않고 또 심지어 미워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무관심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이 성도의 삶에서 나타나는 그런 문제되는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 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고, 반대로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 그래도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을 그래도 괜찮은 것으로 여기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음을 좀 돌이키길 원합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 죄를 짓는 것은 그것도 그냥 심상히 여기며 살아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나눴죠. 죄를 짓는 것, 이거 마귀에게 속한 일이요, 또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였던 것처럼 사랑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 이것도 그냥 그래도 괜찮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심각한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사랑하지 아니하는 그 삶은 아직 사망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사랑이 없으면 사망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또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하는 것이요, 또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그 목숨을 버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으로서 사랑하며 우리 서로 형제 자매들을 향하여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너무 당연한 일이지, 만약에 사랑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말 큰 문제 가운데 있다는 것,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며 사는 삶의 그 유익, 사랑하며 사는 삶의 그 유익한 결과가 무엇인지 또한 말씀하죠. 말씀해 주시는데 21절, 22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21절부터 보셔야 되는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막힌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확신도 또 하나님 앞에서 그 평화도 누리게 되는 그런 담대함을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언제요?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갈 때, 형제 자매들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하는 모든 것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를 이어서 말하죠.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자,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어서 말씀합니다. 서로 사랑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주신 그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갈 때 얻게 되는 아주 중요한 우리 믿음의 여정의 유익이요 결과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주님 앞에 구하는 모든 것들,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주님에게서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응답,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24절을 보시면 이 사랑하며 사는 삶의 그 결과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님 안에 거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주님은 그 안에 거한다. 자, 보세요. 저는 이 22절과 24절, 이 사랑하며 사는 삶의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부분이 저와 여러분이 형제 자매들과 사랑하며 살아갈 때에 그때에 주님과의 관계에서도 주님과의 그런 깊은 연합과 관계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자, 우리가 이 형제 자매를 사랑하면서 살아가지 못할 때 무관심한다거나 미워한다거나 다툰다거나 아니면 입술로만 사랑하며 살아갈 때 그때 우리의 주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분명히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가지 못할 때 주님과의 관계도 어느새 깨져 있고 멀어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 주님의 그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시는 그 큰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함께 형제자매를 사랑하고 나아가야 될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사랑하며 살아갈 충분한 이유가 있고 또 사랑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되는 충분한 이유 또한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사랑 없이 살아가는 삶 가볍게 여기지 말고 정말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닮은 그 모습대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믿음의 형제 자매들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 우리들 가운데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참 무관심하고 또 도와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와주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사랑 없는 모습들, 말과 혀로는 사랑하되 행함과 진실함으로는 사랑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 주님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 돌이켜 정말 행함과 진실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삶을 실천하고 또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그 충분한 이유 마음 깊이 새기고 정말 주님 앞에서 주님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으로 믿음의 형제자매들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달라스연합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